춤추장! 나랑 춤추장! 안녕하세요. 아, 늦어서 너무 미안해. 황 같은 주말 시간에 나를 보려고 시간을 빼놨는데 한 시간이 늦었네. So sorry, so sorry, so sorry. 아, 그저께 작업실에서 밤을 새가지고 어제 좀 늦잠을 자면서 푹 자는데 아까 엄마랑 통화하다 통화 길어져가지고 오늘은 늦었으니까 저번에 5곡 했잖아요. 6곡 연습하겠습니다. 4시 29분이다. 이제 곧 4시 30분. 나는 3시 반에 시작하면 4시 30분 못 하려. 앙시! <laughs> 앙시. 앙시 진짜 오랜만이다. 그죠? 내가 이렇게 하는 건 진짜 오랜만인 것 같아. 머리가 눌렸다. 머리가 좀 조금 길었어요. 머리를 일부러 위에를 안 자르고 있어. 조금씩 다듬는 정도? 다들 뭐 했어요? 어제 금요일? 푹 잤다, 푹 잤어. 여러분 잘 잤어요? 잘 잤냐? 인사 물어보기에는 너무 늦었지 지금. 내가 달걀이다 생각하고 얘네를 그냥 이렇게 내 몸을 편안하게 감싸 안으면 돼. 그러면 이 허리가 편안해져. 오빠 옷 처음 보는 거야. 제가 옷을 자주 사질 않아요. 팬분들도 워낙 많이 옷을 예전에 선물 많이 주셨으니까 그런 것도 제가 잘 챙겨 입었고, 그리고 제가 뭘 하나를 사면 좀 잘 관리해서 옷을 좀 쭉 입으려고 하는 그런 습성이 있어요. 아, 그래도 같이 앙시해서 다행이다. 그죠? 다행이죠. 밝은 하늘에 눈벼락. <laughs> 눈벼락. 오, 표현 괜찮다. 릴스 또 올려줘. 릴스. 릴스 원해요? 여러분 원하십니까? 댓글을 한번 보자. 얼마나 원하는지. 원하는 사람들이 많어. 많어 많어. 원해 원해. 오, 그대들이 원한다면 내가 못할 이유가 없지. 해돌아 귀엽죠? 자, 춤을 배우고 싶고 춤을 보고 싶고 따라하고 싶고 흉내내고 싶고 실력이고 뭐고 모르겠고 나 오늘 스트레스 풀고 싶고 같이 흔들어 제끼고 싶고 궁뎅이 흔들고 싶고 어깨 shake it shake it 하고 싶은 분들은 춤추장을 보면서 하자고. 춤추장 연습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let's go. 앙시 앙시. 단추 하나만 풀면 좋을 텐데. 뭐해? 하나 풀어줘? 단추 하나 풀어? 풀었다 야. 원래 춤 연습하기 전에 이런 약간 느낌들도 되게 중요하다. 얘들아 몸 풀어! 풀어. 몸을 쫙 스트레치! 펼쳐! 막 풀어 풀어. 내가 막 자판을 이렇게 치잖아. 그럼 책상에 앉아서 공부를 막 하잖아. 뭘 들잖아. 항상 그 똑같은 패턴에 내 몸은 고정적인 자세를 취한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계속 다른 쪽으로 막 이렇게 틀어줘야 돼. 기초반도 좀 기초반! 기초반이 제일 힘들어요. 이거 라떼 얘기 아니다. 그냥 나 옛날 <laughs> 일기장 펼치는 거야 지금. 정말 진짜 정말 정말 춤밖에 모를 때, 그때 핫티스트 모를 때 춤 연습할 때는 한 동작을 한 느낌을 계속 연습을 했냐면요, 계속 똑같이 내가 무아지경에 이르기까지 내가 지금 뭐 하고 있지? 근데 그 동작을 똑같이 하는데 계속 어떻게든 그 안에 수많은 생각들이 막 스쳐 지나가요. 내가 이걸 잘하고 있나? 이쪽 거울 봤다가 저쪽 거울 봤다가 아 조금 더 내가 힘을 빼야지, 조금 더 힘을 줘야지 막 이러면서 그런 기초반을 지금 나한테 얘기하는 거야. 나는 라떼 그냥 라떼 말고 저거 할래. 바닐라 라떼. 단 거, 단 거. 흘러가다가 뭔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는 꿈틀이에요. 원래 꿈틀 돼야 돼. 그 몸치반은 없나요? 우리 모두 몸치입니다. 하지만 해보는 거죠. Groove so great. Thank you. I like your hat. Thank you. <laughs> 아, 굳이 꼭 안 따라해도 예, 보기만 해도 좋아요. 다들 보고만 있죠 지금. 따라해봐, 따라해봐. 안 따라해도 돼. Walking dance, please. 오, walking dance. 어려워, walking. 우영아 제이슨 같았어. 제이슨 오랜만이다. 그죠? 페도라 써가지고 한 시간 기다린 거 보람있다. 미안해. 앙시 앙시. 지금 춤추장이 여러분한테 좀 도움이 좀 되나요? 도움이 돼요? 프리스타일이었어요? 네, 프리스타일이었어요. 나 지금 나 춤추는 거 자랑하려고 하는 거 아닌데 같이 추자고 하는 건데. 나랑 춤추장이거든. 스트레스 풀림. Good. 스트레스 저리가 저리가. 제가 아까부터 어제부터 창대형이 슈퍼창따이 작곡가님 언제 하냐고 v live <laughs> 보겠다고 했는데 아까 저 며칠 전에 했던 v live를 들어가서 거기에 채팅을 치고 있더라고요. 근데 지금 또 들어왔네요. 아 참 바쁘신 몸이. 아 동생 춤추는 것도 보고 아 참 감사하네요. Don't act 춤추는 거 보고 팬됨 최근에. That's right! 바로 그거예요! 그것도 프리스타일이에요! 엔데믹이야. 코로나 너무 무서워하지 마. 뭔 소리야. 난 무서워하지 않아. 다 이겨버릴 거야. 자, 또 다음 춤 연습 가도록 하겠습니다. 셔츠 좀 벗어 덥겠다. 아니요, 난 이 더움이 좋아. 미안, 미안, 미안. 장우영 학원 차려. 그럼 난 콘서트 언제? 학원 차렸는데 엄청 비싸. 너무 비싸. 그래서 막 별로야. 근데 막 가르쳐주는데 막 이거 웨이브 하나 알려줘. <laughs> 학원 차렸는데 무료야. 근데 막 못 따라하는 걸 가르쳐줘. 쌤이 장우영이면 겁나 잘 출 자신 있는데 저도 잘 추게 만들 자신은 있어요. 왜냐면 제가 고집 있게 제가 가르치거든요. 그래서 어디로 가면 되죠, 선생님? 어디로 오시면 되냐면요, 정해지면 <laughs> 알려드릴게요. 네. 장 교수님은 프리스타일 할 때 무슨 생각을 하시나요? 야, 질문 되게 신선한데?
일단은 프리스타일을 할 때 시작할 때 아무 생각이 없어요. 그냥 좋아서 그냥 아, 내가 좋아하고 있구나 이런 느낌과 그런 생각이 제일 첫 번째인 것 같고, 그럼 예를 들면 뭐 이렇게 음악을 들으면서 춤을 출 때 어떤 걸 춰야겠다, 뭐 어떤 걸 연습해야겠다, 어떤 음악에 맞춰서 내가 춰야겠다, 뭐 이런 식으로의 생각을 해본다면 그때그때 이 분위기와 뭐 장소와 내 옷과 그리고 뭐 그 음악과 이거에 따라서 제 몸을 어떻게 하면은 제일 자연스럽게 이 음악과 내가 이렇게 어우러지게 내 몸이 이렇게 거기를 따라갈 수 있을까? 난 이 음악을 내 몸으로 잘 표현을 하고 있나? 내가 지금 즐기고 있나? 내가 좋아하나? 지금 이게 이 음악과 내 춤이 맞나? 딱 그 생각인 것 같아요. 근데 그 생각이 자연스럽게 흐르면서 그 위에는 아, 어떻게 하면은 더 멋있게, 더 이 분위기에 맞게 그런 걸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아는 형님이나 이런 데 나와서 제가 닭춤 추고 막 이랬잖아요. 그런 모습과 지금 많이 다르잖아요. 근데 저한테 그 춤은 다 똑같아요. 그 음악 감독님 모르는 분인데 뭐 아는 분일 수도 있겠죠. 근데 그 전에 뭐 상의를 하거나 뭐 이런 적도 없었고 어떤 음악을 틀어주실지도 몰랐어요. 그리고 음악 감독님도 갑자기 제가 이런 얘기를 할 줄도 모르셨겠죠. 설 특집에 아는 형님의 모두가 이 시청자분들, 우리 팬분들을 위해서 더 재밌는 설 특집 되라고 다 모인 거고, 이런 생각이 저한테는 그 춤을 추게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거기서 예능이고, 근데 닭춤이 나왔는데 제가 막 뭔가 저 닭춤 추겠습니다, 빡 빡 빡 당연히 할 수도 있지만 예능은 특히나 저는 더 누군가에게 즐거움을 줄 수 있는 정도? 그렇게만 해도 사실 진짜 어렵거든요. 근데 또 멋있는 걸 원하시면 멋있는 걸 해야죠. 예. 하지만 멋있는 걸 원하는 분위기가 아니잖아. 우리 즐겁고 싶었으니까. 닭춤이란 단어도 그때 제 차례가 돼서 생각을 했는데 살기 위한 생존 본능이지 않았나. 제가 우리 멤버들 중에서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봤을 때 저는 처음에 쿤 형이 춤추는 거 보고 많이 놀랐어요. 그 쿤 형이, 제가 항상 쿤 형한테 그 얘기를 하거든요. 아, 형은 그 느낌이 있어, 뭐가 있어, 이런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그 사람이 갖고 있는 그 무드가 있어요. 쿤 형이 처음에 프리스타일 막 춤추고 뭐 이렇게 노는데 뭐지? 이 사람은 진짜 연습 빡세게 하면은 야, 이거 큰일 날 것 같은데? 뭐 약간 이런 생각.
결국에는 진짜 이게 노래도 그렇고 춤도 그렇고 예술이 내가 내 감정 표현하는 거잖아요. 내 성격에 따라 나오게 돼 있어요. 제가 그 MBTI ESFP잖아요. 자유로운 뭐 영혼 연예인 그런 거잖아요. 그 애가 이런 프리스타일 좋아하는 거예요. 근데 프리스타일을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도 많아요. 예, 그냥 안무 딱딱 하고 깔끔하게 외우고 그거를 잘하는 것 자체에 되게 흥미를 느끼시는 분도 있고, 저는 뭐 안무는 하게 되면 하는 거고 제 몸을 어떻게 쓰냐에 따라 좀 그게 있는 거죠. 준호는 프로답게 준호는 잘하는 거고, 민준이 형은 리듬 이 바운스 느낌, 이 느낌이 그러니까 이 R&B가 몸에 배어 있어. 그래서 춤추면 R&B야. 그리고 찬성이가 특히 저랑 예전에 프리스타일 연습 많이 했죠. 유일하게 프리스타일 좋아하는 황찬성. 택연이 형은 힘, 허리가 부러져 나가는데도 백 덤블링을 하고, 그리고 막 택연이 형 짚밟고 올라가는데 막 버티고. 택연이 형은 또 그게 있어. 카운터예요. 카운터. 무조건 1 and 2 and 3 and 4 and <laughs> 카운터로 가야 돼. 카운터로. 저 같은 경우에는 아, 에, 아, 아, 막 이렇게 가거든요. 택연이 형 1, 2 and 참 이 6명이 조화가 좋아. 조화가 좋아. 아, 다들 참 진짜 2PM에 푹 빠져있구나. 아주 그냥. 어? 어떡하니? 아우 진짜 고맙구로. 고맙게 시리. 근데 오빠 우리 어쩌다 이 얘기까지 온 거야. 나한테 어떤 분이 질문을 했어요. 우영 씨는 프리스타일 출 때 무슨 생각을 하냐고. 이 질문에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댄스 배틀 해봤나요? 앨범 내야죠. 댄스 배틀 할 시간이 어딨어요. 저희끼리 댄스 배틀 해봤나요? 뭐 이런 거잖아 지금. 각자 활동해야지 무슨 배틀하고 있어. 6곡 말고 10곡 하자. 너무 재밌어. 하하 헤 호호호 유후. 야, 이렇게 춤추는 걸로 LP 듣장처럼 이렇게 편하게 소통을 하게 되니까 너무 좋네요. 저도. 자, 마지막 곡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2PM 레투의 릴스가 올라갈 듯 하다. 참고해보자. 언제 올라갈진 모르겠고 올라갈 듯 말 듯 하다. 갈 듯. 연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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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노래 2분짜리인 반칙. <laughs> 되게 유치하다. 진짜. 그지? 아, 진짜 유치하다. Hey Mama 한 번만. Hey Mama 나 할 줄 알아. 이거 아니야? 2PM 노래로 프리스타일 어때요? 오, 안돼. 그러면 원래 안무가 생각이 나잖아. <laughs> 아, 내가 생각나는 게 아니고 그대들이 알잖아. 근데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런 안무적인 느낌이 안 나올 거예요. 딱 하나만 정해봐. 너희들 다 모여서 딱 한 명이 책임지고 딱 해봐.
환각 프리스타일. 여러분 저 환각을 보게 되실 거예요. 살다 살다 환각에다 프리스타일 해보네. 진짜 별걸 다 한다. 어때? 멤버들 목소리 들으니까 머리가 너무 어지럽다. 막 흉내를 내야 될 것 같아. 너 워낙 우리가 박혀있는 이미지가 있으니까 그지? 릴스로 환각 올려줘. 근데 그러면은 또 그런 게 다른 노래도 있는데 그렇지 않아? 정말 콘서트 보는 것 같다. 다들 콘서트 생각이 엄청 나는군요. 그립지, 엄청 그립지. 이게 그런 게 있어요. 우리 노래들은 더 이렇게 쇼적으로 퍼포먼스적으로 여러분들 이미지가 너무 다 그려지기 때문에 나도 거기에 지금 약간 사로잡혀 있어. 댓글이 너무 재밌어. 댓글 읽느라고 지금 정신이 없어. 자, 여러분 환각 프리스타일로까지 해가지고 우리 팬 서비스를 했습니다. 우리 다음에 또 춤추장 올 때까지 다들 아프지 말고 건강하고, 그리고 엘피드장도 빠른 시일 내에 또 올 테니까 여러분 건강하게 마스크 잘 쓰고 다니시고. 자, 저는 이만 가겠습니다. 안녕. 춤추느라 춤 보느라 고생했어. 안녕. 바이바이.